어, 이름 조금 바꿨어요. 그리고 또 여기 몽기박물관 이야기 출연하지 않는 캐릭.
그래, 가지라고 했다고. 난 친구 언니
아, 이거 긴장한데? 됐어? 이거 하나, 둘, 셋, 왼발, 왼발, 여, 여, 여. 그렇지. 사십오 도, 사십오 도. 털어. 잘 됐어요. 그대로 계시고 복사골 이야기. 복사골 이야기. 복까지 이제 들고 나서 소개를 해줘야 돼요. 대체 소연이가 누구길래 하고 갑자기 막이 열리면 가운데에서
안녕? 아! 쥐기도 이년아.
축하한단 말이야.
다음 주에 와서 전체 리딩을 한번 하고 지금 집중이 고도로 아주 집중된 상태니까 십 초면 여러분 계실 거예요. 아리하고 좀 열겠죠.
그냥
그렇지. 이거.
야!
자, 좋아.
아니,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자, 여기.
어, 지금 되게 떨리고요. 지금 한 십이 주 정도 연습했던 대로 잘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되게 힘든데.
그러니
지금 화장하고 있어 너무 힘든데. 아직까지는 긴장 긴장 안 되는데.
아, 그냥 지금 아무 생각 안 들어요. 너무 떨리고 하다가 실수할까 봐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올려야 되지.
짜증나요.
굉장히 떨리고요. 아, 이따 틀릴까 봐 너무 걱정돼요.
빨리 끝나서 집에 갔으면 좋겠어요.
어, 떨리고 공연 때 가사 어, 까먹을까 봐 많이 긴장돼요.
자신감을 키워주고
짜증.
경험이다.
고통이다.
꿈을 키워주는 그런 프로그램 같아요.
새로운 도전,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다.